안녕하세요. 활동하는 연필입니다. 엄청나게 오랜만이죠. 네, 여러분 엄청나게 오랜만이에요. 제가 이틀 동안 영상을 안 올려 엄청나게 죄송하고, 제가 오늘 한번 음, 제가 엄청나게 영상을 안 올렸어요. 그 이유는 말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 그래서 오늘 한번 제가 네, 그래서 제가 천사점토를 샀어요, 새로. 다 써가지고. 그래서 한번 그 천사점토 한번 소개해보려고 하는데, 이거 그거. 네, 그래서 지금부터 천사점토 소개 나갑니다. 지금부터 천사점토 소개 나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천사점토를 소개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 가지고 있는 마스킹 테이프도 오늘 한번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미니어처 토핑 중에 제가 공짜로 얻은 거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얘는 제가 지금 쓰는 천사점토인데 새로 샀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또 옛날 도시락을 또 이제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얘가 제가 볶-, 볶음밥 할 때 그거 쓰이도록 했어요. 제가 여기에다가 볶음밥을 하고 여기에다가 김치를 하고 여기에다가 샐러드를 할 건데, 이렇게 해서 여기 도시락 하나 딱 완성할 건데, 음, 네, 이것도 이제 영상을 올릴 수도 있어요. 일단 이건 일단 패스 일단 하고, 이거는 제가 조만간 올릴 거예요. 안 올릴 수도 있어요. 안 올리면 그냥 안 올리는구나 아셔요. 그리고 저는 삼월 달부터 영상을 꾸준꾸준히 올릴 거예요. 지금은 칠월이지만 그래도 삼월에 꾸준꾸준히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많이 봐주시고요. 제가 지금부터 한 이월까지는 엄청나게 제가 이제 회의도 해야 되고 어, 학교에서 엄청나게 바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엄청나게 바빠서 오늘 이렇게 한번 올려보는 건데, 아, 왜 못 올리는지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왜냐하면 제가 요즘에 학원도 너무 많이 가야 되고 또 또 엄청나게 일단 그게 많다는 거죠. 엄청나게 그 생활이 제가 회도 하고 요즘에 많이 바빠서 집에 늦게 돌아오고 밥 먹고 어, 그거 숙제하다가 바로 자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 유월, 한 유월달 정도부터 원래 그래야 내가 제가 학원, 학원 더 다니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제가 젤리 소개랑 잡, 이때까지 만든 작품 모두 싹 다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다 좀 그럼 지금부터 작품을 소개를 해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게 저의 작품들인데요. 일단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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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순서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볼 거예요. 일단 얘는 크래프트부터 먼저 붙여줬는데 나의 작품한 노랑 했는데 그냥 해본 소리를 하시면 돼요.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또 핸드크림도 이제 또 소개할 거고, 일단 운전원도랑 작품 소개 이것도 조만간 올리, 올릴게요. 이때까지 제가 작품을 혼자서 만들었거든요. 근데 못 올리냐면 제가 또, 이제 또 엄청나게 제가 하려, 그거 제가 영상이 갑자기 업로드가 금지되고 막 바쁘고 그래가지고 제가 영상을 못 올리게 됐어요. 그래서 이번만은 그 제가 아빠가 부탁해 해놨대요, 영상을. 그래서 한 오늘이나 가끔씩만 조금 올리게 해주고, 그래서 오늘이라도 올려보는 거예요. 네, 일단, 일단 얘는 설빙 딸기 케이크고 얘는 세트인 설빙 키위 케이크입니다. 이 중에 키위가 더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얘는 체리 방울 케이크고요. 얘는 체리 시럽 케이크입니다.
얘는 체리 시럽 케이크고 얘는 체리 방울 케이크이고요. 네, 얘는 추석 특집 때 만든 송편이에요. 그리고 얘는 그냥 브라운 과일빵이고요. 이름을 좀 바꿨어요. 과일빵 만들기 영상이 올라와 있는지 제가 잘 모르겠네요. 제 영상이 하도 많아서. 얘는 수박 모닝빵이고요. 채색까지 싹 다 한 거예요. 전체로 좀 가려야겠다. 이제 확대. 이쪽 확대. 진짜 삼 점 일 정도 확대가 됐을 것 같아요. 삼 점 일 확대입니다. 얘는 스노우 딸기 시럽 케이크고요. 얘는 원래 만들다 만 건데 그냥 보관하고 있어요. 추억이라. 얘는 샐러드, 그냥 샐러드. 그냥 과일과 채소 샐러드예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제 이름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얘는 고구마 생크림 케이크고요. 단면은 여기 있습니다. 이거 누구 거 보고 만든 건데 출처를 잘 모르겠네요. 일단, 일단, 일단. 이 아래 뭐가 깔려있는데. 얘는 브런치입니다. 서양식 아침 식사 있잖아요. 그거 따라서 그냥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 얘는 커피 당고인데 하트가 반조각이 하트가 반조각이 나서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커피 당고고요. 당고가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당고를 제가 한번 만들어봤어요. 얘는 민트 초코 케이크예요. 이거는 하열선님 거 보고 따라했어요. 네, 얘는 체코 쿠키 생크림 방울 케이크고요. 그럼 이상으로 이 작품만 소개 마치겠고, 그리고 어디 갔냐?
네, 얘는 작품이 네 개밖에 없어요. 학교에서 만든 거거든요. 일단 얘는 저희 학교에는 그렇게 미니어처들을 많이 못 들고 와요. 얘는 사탕, 아니 그 스트로우 생크림 케이크고요. 어머, 얘는 뭐지? 얘는 얘는 제가 한번 그냥 해본 분수예요. 아, 제가 한번 해봤어요. 어머, 타르트가 왜 저렇게 생겼냐. 파란이 너무 귀엽다. 근데 알고 보면요, 이렇게 삼 점 일 정도밖에 안 했는데, 얘는 과일 타르트예요. 얘는 엄청나게 실제 보면 엄청나게 작아요. 제 손이 진짜 작은 편이거든요. 몸에 비해서. 과일, 어, 얘는 자꾸 떨어져요. 토핑. 얘는 바나나 도넛 케이크. 작품은 이거밖에 안 들어있고요. 제가요, 그 손 제 몸에 비해 너무 작아서 닿지가 않아요. 저 살은 엄청나게 얇거든요. 진짜. 그리고 얘 자, 얘도 작품 소개를 해드릴게요. 빨리빨리 소개해야 돼요. 얘는 그냥 빵 롤케이크이고요. 얘는 미역국 세트예요. 얘는 수박 초코 딸기 케이크고요. 얘는 호떡 우유 케이크예요. 얘는 치즈 시럽 케이크예요. 일단 얘는 그리고 고구마 무스 케이크이고요. 그리고 얘는 함박 스테이크고요. 망한, 망한 작품이에요. 얘는 돈가스 정식이고요. 얘도 망했어요. 얘는 에펠타르트인데 엄청나게 망했어요. 네, 이상으로 작품 소개와 천사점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앞으로 활동하는 연필 어, 그거 많이 시청해주시고 구독도 꾹꾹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꾹꾹꾹 눌러주시면 엄청나게 감사하겠습니다. 안녕.